자, 선생님, 이제 등차수열 세 번째 시간인데 선생님이 예제 3번을 한번 풀 테니까 여러분들이 문제 9번을 풀어왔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래서 예제 3번 해보니까 첫째 항부터 5항까지 합이 131에 그러면 이렇게 길게 쓰여 있는 이 문장을 우리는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기호를 배웠어요. 그게 뭐죠? S의 5항까지니까 5. 5가 130이다. 이렇게 배웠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길게 쓰여 있는 말을 줄일 수 있는 게 S의 12, 435다. 이것도 배웠어요. 자, 그러면 선생님이랑 이거 한번 알아볼 건데 SN의 식은 2분의 N의 2A 플러스 N-1D 이거라고 배웠잖아. 그러면 이 SN의 식에는 문자가 뭐가 들어있냐면 N이라는 문자 들어있고 A라는 문자 들어있고 D라는 문자 들어있어요. 이거는 N이라는 거는 뭐라고요? 항의 개수, 항수. 그 다음에 A는 첫째 항, D는 공차 이렇잖아. 그래서 우리는 이 세 문자를 알면 SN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걸 배웠는데, 지금 이 문제에서는 내가 S에 들어있는 A, D, N 중에 뭘 알 수 있는가 보자. S의 5가 130이에요. S의 5가 130. 그러면 나는 A, D, N 중에 뭐가 N이 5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왜냐면 선생님 한 번 더 쓰면 N은 2분의 N의 2A의 n-1d인데 요 n이나 요 n은 같은 n이에요. 요 n, 요 세 개의 n은 같은 n이에요. 그럼 5가 130이라니까 n 자리에 5가 들어가 있으니까 선생님 n 자리에 5를 집어넣으면 2분의 5에 2a 5 집어넣으면 4d가 130이다. 요렇게 되겠네. 맞아요. 그 다음에 그러면 얘를 그 다음에 s의 10이 435다는 역시 n 자리에 10을 집어넣으면 2분의 10에 2a에 9d가 435다. 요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선생님은 이 두 식을 연립해서 A와 D를 찾을 건데 지금 자 봅시다. 먼저 얘를 정리를 하면 선생님이 이거 분배할까요? 그러면 10A 더하기 20D는 260이에요. 뭘로 나눌까? 10A 더하기 20D인데 선생님이 2D라고 적었네. 20D. 10으로 나눌까? 그럼 A 플러스 2D는 26이다. 식 하나 정리됐고, 야는 나누면 5네요. 5를 나누면 5, 8, 40, 5, 7, 35. 그러면 2a 플러스 9d는 87이다. 그래서 이게 1번식, 이게 2번식입니다. 이 두 식을 연립할 건데 어떻게 하면 선생님 여기 1번식을 지금 보니까 2a고 a니까 1번식에 2배를 하면 2a 플러스 4d는 52. 그래서 빼면 5d는 30, 35, d는 7. D가 7인 걸 여기다 집어넣을까? D가 7인 걸 1번식에다 집어넣으면 A 플러스 14는 26. 그러면 A는 12 되겠네. 그래서 첫째 항은 10이고 공차가 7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식을 이용해서 너희가 문제 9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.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랑 등비수열까지 할 건데, 자, 지금 등비수열은 선생님이 수열 처음에 설명했던 거 기억납니까? B가 같은 수열이 등비수열이라고. B는 영어로 뭐냐면 ratio. Ratio예요. 그래서 우리는 등비수열에서는 R이라는 문자를 사용하는데, 자, 지금 선생님이 3, 6, 12, 24 이렇게 수를 나열했어요. 이 네모에 들어갈 수는 뭘까요? 48이죠. 이게 48이라고 알 수 있었던 규칙은 뭐냐면 곱하기 2, 곱하기 2, 곱하기 2를 했기 때문에 곱하기 2를 해서 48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었는데, 이렇게 B가 같은 수열, 일정한 수를 곱해서 만든 수열을 등비수열이라고 하고, 이 일정하게 곱해진 이 수를 공비라고 해요. 공비는 영어로 어떻게 쓰냐면은 common ratio라서 우리는 공비는 R이라는 문자를 사용합니다. 그래서 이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역시 n번째 항이 일반항이 되는데, 자, 첫째 항을 선생님이 A라고 할게요. 첫째 항이, 다시 첫째 항이 A. 두 번째 항은 공비 R을 곱해서 AR. 세 번째 항은 AR의 제곱. 지금 공비를 선생님이 계속 곱하고 있는 거지. 네 번째 항은 AR의 3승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지금 봤을 때 첫째 항은 첫째 항 A, 둘째 항은 AR의 1제곱, 세 번째 항은 2제곱, 네 번째 항은 세제곱.
그러면 n번째 항은 AR의 n-1제곱이 된다는 걸 알겠습니까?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1이라고 쓰면 얘들아 이것도 역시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 AN은 첫째 항 더하기 n-1d였잖아. 그러면 이 등차 수열은 n-1 이 칸수만큼 공차를 더하는 거고, 등비 수열은 첫째 항에서 n항까지의 뭐만큼 칸수만큼 공비를 곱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A의 여섯 번째 항은 A의 세 번째 항의 등비수열이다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세 번째 항에서 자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는 하나, 둘, 세 칸이잖아. 이것만큼 공비를 곱하는 거니까 R 세제곱만큼 곱하면 되는 거지. 그럼 우리가 배웠던 등차 수열은 3은 공차를 칸수만큼 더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등비수열의 요 n-1과 등차수열의 요 n-1은 같은 의미입니다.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지금 첫째 항부터 출발했을 때 요 n-1이 무슨 의미인지 꼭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랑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, 예를 들어서 교과서 121쪽에 예제 1번을 한번 풀어보면 제2항이 10이고 제5항이 80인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구하여라가 문제예요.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제2항은 첫째 항을 A라 하고 공비를 R이라고 하면 A, R이 10이다. 그 다음에 제5항은 첫째 항에서 다섯 번째 항까지 되려면 R을 몇 칸만큼? 네 칸만큼 곱해야 되니까 R의 4승은 80이다. 이렇게 쓰겠네. 그래서 우리는 등비수열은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면 2번식에서 1번식을 나누어요. 즉 2번식을 먼저 쓰고 밑에 1번식을 씁니다. 그래서 순서대로 나누면 얘 나누면 없어지고 없어져서 R 세제곱, 얘 나누면 8. 그래서 R은 2다. 자, R이 2면 첫 번째 식에다 집어넣어 볼까? R 자리에 1 집어넣으면은 A는 5가 나오죠. 첫째 항이 5고 공비가 2면 일반항 A에는 첫째 항에 R을 칸수만큼 곱한 이게 일반항이 되는 겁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